진심은 통한다. 내 업장을 방문하는 고객들에게 나의 진심이 닿는다면 이만큼 좋은 게 또 있을까요? 저희는 진심으로 바랍니다. 저희와 같이 동행하는 클라이언트 분들이 조금 더 나은 방향이 되실 수 있기를. 지금부터 디비를 활용하여 효과를 불러일으킬 수 있는 마케팅을 소개해 보겠습니다. DB 활용, 어떻게 하면 가장 효과가 좋을까요? 성별, 지역, 연령층, 관심사 및 특정 패턴들이 정리되어 있는 데이터들이 모여 빅데이터가, 이 빅데이터를 활용하여 내 업장에 맞는 타겟팅 마케팅을 할 수 있다면, 이제는 특정 플랫폼에 의존하여 진행하는 마케팅의 시대는 지나갔습니다. 점유율이 높은 다양한 플랫폼에서의 다양한 노출이 일으키는 시너지 효과, 그 시작은 빅데이터를 활용한 DB 마케팅에서 시작합니다. 다년간 쌓아온 시행사의 노하우와 DB, 기획, 제작, 상세한 미팅만 가능하다면 다 해결해드립니다. 빅데이터, 에이아이로 변하고 있는 이십일 세기. 언제까지 기존의 틀에 얽매이시겠습니까? 색다른 생각이 색다른 방법을 불러옵니다. 예스컴퍼니 다이렉트 문의 공일공 구사칠구 육사육삼 연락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